네, 안녕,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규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어, 여태까지 기다리기가 좀 그래가지고 그냥 바로 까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일반 구십육, 영삼, 희귀 십구, 십구가 나와야지 전설이 나옵니다. 자, 그럼 시작! 자, 과연 골드 많이 빠졌고, 아, 살짝 너무 많네요. 일반 카드 구십육 장이니까. 아, 일반 다. 네. 지금 이렇게 하고, 로자 일십일, 어, 괜찮습니다. 어, 여기서 일반 또 나왔고, 그다음 희귀 가야 됩니다. 일반. 일반 카드 다 빠졌고요. 희귀. 아, 영웅. 방금 이제 복제하고. 한 장 나왔고요. 희귀. 아, 영웅 카드죠. 하, 실패작이네요. 네, 괜찮아요. 복제만 얻었습니다. 네, 신경 쓰지 마십시오. 아, 오늘 마당 정말 실패작이고요. 네, 그러면 다음으로 좋은 상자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고규원이었습니다. 바이바이.